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어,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묻혀 있었던 제 자신과 어, 제 어, 일생의 걸작 영어의 틀 강의를 세상에 어, 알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이 어떤 목적으로 영어를 공부하시든 음, 아, 그것이 어, 수능, 토익, 토플 각종 시험에서 어, 영어회화, 작문에 이르기까지 유창한 어떤 영어를 구사하고자 하는 어떤 분들도 자, 이 영상을 계기로서 여러분들의 영어의 운명이 바뀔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어, 제가 아, 일전에 아, 토익 만점자의 굴욕이라는 아, 그런 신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회사에서 어, 해외 업무부서에 토익 만점자를 배치했더니 어, 이 정작 이 직원은 영어를 하지를 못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해외에서 전화가 이렇게 걸려올까봐 좌불안석하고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정작 이 직원은 어, 회사에 어, 본의 아닌 거짓말을 한 셈이 되며 어, 본인 스스로도 극심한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는 그러한 상황을 연출하고 말았는데요. 어, 자, 그것을 계기로 제가 인터넷에서 접할 수 있는 토익 강의들의 면면을 살펴볼 어, 기회를 가졌습니다. 어, 어떤 강의들은, 자, 어떤 강의의 강사들은 정말 발음 좋고, 어, 정말, 어, 판서, 어, 깔끔하게 하고, 어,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어떤, 어, 기법으로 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작 이, 어, 토익 강의들의 문제점은 영어라는 어떤 그런 개념을 전체적인 어떤 입장에서 전체적인 모습에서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세분화된 그런 요소를 어, 쪼개내고 요령만을 가르치는 강의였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강사 한 분은 어, 토익 시험은 독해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죠. 자, 신속 정확하게 답을 어, 뽑아내는 것입니다. 라는 멘트까지 어, 하는 걸 보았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토익 팔백 점, 구백 점을 받더라도 어, 의사소통을, 능동적인 의사소통 할 수 없는 것은 어, 지극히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토익 무용론이 나오는 것도 어, 그리 이상한 것은 아니죠. 어, 정작 이러한 어떤 현상을 만들어낸 것은 어, 토익 강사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아, 우리 기업과 아, 그리고 우물에서 숭늉을 찾고자 하는 바로 우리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어, 참 아이러니한 기현상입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온 오프라인 영어 강의, 아, 모든 하면은 좀 과장됐고요. 대, 많은 대다수의 영어 강의가 아, 사람의 어떤 전체적인 모습을 그리는 것에 비유한다면은 어, 윤곽과 아웃라인, 아, 구도, 어, 이런 어떤 큰 맥락에서 음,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눈, 코, 입 이런 디테일한 모습을 바로 가르치는 아, 그러한 어, 강의들입니다.
정작 디테일한 요소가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 맞는 내용을 가르치지만은 어, 오히려 영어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 기회를 박탈하는 그러한 어, 잘못된 습관을 어, 배우게끔 만드는 강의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수능을 보는 고등학생들이 어, 조금만 응용해서 문법 문제를 내더라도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 투자하더라도 문법이 어렵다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영어의 틀 강의를 만든 이유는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영어의 틀 강의는 영어라는 언어의 전체적인 입장에서 세부적인 요소들의 쓰임과 그런 뉘앙스를 자세하게 이렇게 가르치는 그러한 강의입니다. 영어의 틀이 타 강의와 확연히 구분되는 그러한 면은 영어라는 언어가 가지고 있는 큰 우주적인 규칙 속에서 모든 세부 요소가 이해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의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혼란스러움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주적인 규칙이 점점 더 어, 나의 것으로 어, 바뀌는 그러한 구성과 기법으로 가르친다는 데서 타 강의와는 비교할 수가 없는 그러한 강의라는 것입니다. 어, 모든 세부적인 요, 요소를 자, 어, 정확하게 전달해 줬으니 영어를 잘하고 못하는 것은 학습자 탓이다. 만약 이렇게 말하는 강사가 있다면 그 강사는 무능한 강사입니다. 유능한 리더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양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아, 구성원들로 하여금 무엇을 성취할 수 있게 만들어주느냐, 아, 거기에서 평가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영어의 틀 강의는 어떤 문법 강의보다 문법을 가장 명쾌하게 어, 알 수 있는 그러한 강의가 될 것이며, 어떤 회화나 작문 어, 강의보다 미래의 여러분들의 회화 작문 실력을 음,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어, 그러한 강의입니다. 아울러서 깊이 있는 독해의 바탕이 되는 강의이기도 합니다. 영어의 틀 강의는 여러분들에게 튼튼한 기초와 뼈대를 세워주는 강의입니다. 이 뼈대 위에서 여러분들의 목적에 부합하는 살을 얼마든지 붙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성격에 따라서 뭔가를 과장하고 침소봉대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아, 주변에 보면 홈쇼핑 광고 특히 보면 과장 광고가 난무합니다. 자, 저는 절대 그러한 성격이 아닙니다. 자, 영어의 틀 강의는 자, 나온 지 어, 오래되지 않지만, 자, 그리고 제 개인 블로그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뭐 그렇게 많은 숫자의 어, 수강생을 배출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수강생들의 면모를 보면은 참으로 다양한 계층, 연령대, 다양한 목적을 가진 그런 분들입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는 국내뿐 아니라 자, 해외에서 미국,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등 해외에 계시는 한국 분들마저도 자, 영어를, 어, 자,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제 강의를 수강하시고, 어떤 분들은 전화까지 직접 주셔가지고 감사 인사를 어, 전한 분도 계십니다. 자, 국내의 한 어, 여고생 고이 학생은 어, 직접 저에게 어, 자신의 영어 실력에, 영어에 날개를 달아줬다. 그동안 모든 인터넷 강의, 어, 그리고 현감, 그 다음에 어, 심지어는 과외까지 해도 돌파구를 어, 찾지 못했던 그런 자신의 영어에 날개를 달아줬다라는 어떤 어, 기분 좋은 말을 어, 이렇게 제게 어, 한 그런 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 어, 값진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는 어, 공짜로 얻을 수는 없습니다. 아, 그 대가는 여러분들이 어, 뭔가를 얻기 위한 그 대가는 여러분들이 영어의 틀 강의를 아, 수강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어의 틀 강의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어, 삶의 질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어의 틀 강의를 들음으로써 앞으로 잠재적으로 절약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비용은 어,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소중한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는 것에 비하면은 작은 이익이 될 것입니다. 자, 어, 영어의 틀 강의는 제 우여곡절이 많았던 어, 그런 저의 삶의, 삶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그러한 강의입니다. 강의 중간중간에 제가 힘들고 어렵고 우여곡절이 많았던 삶의 이야기를 중간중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제 영어 철학과 그리고 가치관을 엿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 시간에 음, 여러분들 어, 큐엘잉글리쉬 홈페이지에서 샘플 강의를 들어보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자, 이 강의로 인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퀀텀 립이 있도록 어, 기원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